비중격 갓이 없어지지 않았느냐, 다 펴졌다. 이거는 너가 이제 정신적인 문제가 있을 수 있으니까, 민감해서 그런 걸 수 있으니까 정신과 약을 좀 처방을 해드리겠다, 이렇게 얘기를 해서 환자가 <laughs> 뼈 수술하는 거는 괜찮은데 이게 연조직을 다룰 때는 진짜 골치 아프다고 해요. 추가로 뭐 뼈도 되고 뭐 추가로 보강을 해서 결국은 펴놓은 환자분인데. 네, 안녕하세요. 닥터오공TV 이용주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제 저희 병원 내원하신 분 중에 고난이도 비중격 교정술에서 조금 까다로운 부분들이 있거든요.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릴 게 있어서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부 뭐 유튜브를 보면 비중격 교정술이 5분 만에 끝난다, 10분 만에 끝난다, 수술하고 나서 코 막 비틀어도 상관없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일부는 맞고 일부는 틀린 얘기입니다. 물론 이제 비중격 뒤쪽에 그냥 뼈가 조금 휘었다던가 뒤쪽에 이제 연골이 휘었다던가 뭐 이런 부분들은 그냥 고기 점막 여러 가지 똑 떼내고 덮어놓으면 싹 펴져서 나옵니다. 이런 경우에는 수술 시간도 뭐 진짜로 10분 내로 끝나고 마취하는 거 빼면 코 비틀어도 상관없어요, 수술 후에. 그렇긴 하지만 이런 경우가 아닌 경우들도 꽤 많습니다. 비중격 만곡증은 비중격이 뒤쪽에서만 휘면 애당초 비중격이 휜 거 가지고 코 막힘 자체를 많이 느끼지를 않아요, 환자분들이. 비중격이 휘어서 코가 막힌다고 애당초 오시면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L-strut, 비중격 L-strut 부분이 휘어서 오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 부분에 대해서 교정하고 나서는 코 막 비틀면 당연히 안 됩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가 L-strut이라고 이렇게 있는데 이 부분이 휘게 되면 요거는 절제하는 게 아니라 뜯어서 교정한 다음에 다시 붙입니다. 이 실로 꼬매서 붙여놨는데 코를 막 비튼다? 다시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비밸브와 연관된 이 전방이랑 상방 비중격 만곡증을 교정한 경우에는 코성형한 것처럼 2달 동안은 가급적이면 코에 충격이 크게 가지 않도록 좀 조심해 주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긴 합니다. 물론 이제 코성형한 것처럼 부목되거나 이럴 건 아니지만 움직임이 없는 게 좋기 때문에 실밥 제가 꼬매놓은 게 그대로 굳어야 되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충격이 가지 말라고 말씀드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제가 이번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비중격 수술 받고 다른 병원에서 받고 내원하셨는데 전방 비중격이 교정이 안 된 상태로 오셨어요. 그쪽 병원에 가서 다시 막힌다고 했는데 내시경으로 사진을 찍으면서 비중격 갓이 없어지지 않았느냐, 다 펴졌다, 이거는 너가 이제 정신적인 문제가 있을 수 있으니까, 민감해서 그런 걸 수 있으니까 정신과 약을 좀 처방을 해드리겠다, 이렇게 얘기를 해서 환자가 <laughs> 거기서 더 싸우기 싫어서 그냥 딴 데 알아보고 온 거래요. 근데 이제 CT를 찍어보니까 앞쪽에 휜 게 그대로 남아 있어요. 뒤쪽에 휜 거 피고 나서 앞쪽에서 내시경 사진을 안 찍고 내시경을 조금 깊게 넣어서 뒤쪽에서 찍으면 당연히 펴져 보입니다. 근데 CT를 찍으면 앞쪽에서 보면 휜 거 그대로 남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비중격 수술하시고 나서 코막힘이 계속 지속된 경우라고 하면 CT를 다시 꼭 찍어 봐야 됩니다. 그래서 교정이 됐는지 확인을 해야 돼요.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내시경을 안쪽에만 넣어가지고 펴진 부분만 이제 찍은 다음에 다 펴졌다. CT를 보시면 앞쪽에서 비중격 연골이 이제 휘어진 거를 그대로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이제 교정을 하는 수술을 이제 했고, 이분 이제 경과 관찰 중인데 나중에 이분 비중격 앞쪽 펴진 것까지 결과가 나오면 저희가 추후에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처음부터 저희 병원에서 수술한 사례를 보여드릴 건데요. 이분은 저희가 수술했던 비중격 교정술 중에 거의 제일 난이도가 높지 않았나 싶을 정도로 앞쪽에서 엄청나게 휘어 있습니다. 거의 뭐 한쪽 코로는 숨을 못 쉴 정도로 휘어 있는데, 저희가 앞쪽 부분을 교정하는 일반적인 방법을 사용해서 교정을 하려고 했는데 연골 자체가 그냥 이렇게 뭐 휘어 있어서 교정이 잘 안 돼요. 추가로 뭐 뼈도 대고 뭐 추가로 보강을 해서 결국은 펴놓은 환자분인데, 수술 후 영상을 보시면 아주 막 정가운데로 위치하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수술 전에 비해서 명백하게 이제 교정이 된 거를 보실 수가 있으시고, 그리고 환자분도 코로 숨 쉬는데 이제 너무 좋아졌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이분은 미용 수술까지 같이 한 분이에요. 미용 수술 안 했으면 아마 조금 더 가운데로 옮겨 놓을 수 있지 않았을까 싶은데, 환자는 뭐 미용 결과랑 상관없이 코 막히는 걸 해결해 주니까 너무 수술에 만족하시고 좋아하셨던 경우였습니다. 네, 이번 영상에서는 이제 비중격 교정술이 엄청나게 간단한 수술이고 마치 뭐 금방금방 끝나는 수술이냐 이렇게 만들어진 영상들도 있고, 또 환자분들도 그렇게 오인하는 경우가 있는데, 수술을 많이 하는 선생님들이랑 또 교수님들 만나서 얘기를 해보면 그래도 결국은 비중격 피는 게 제일 어려워 이렇게 말씀하시곤 합니다. 또 얼마 전에 이제 정형외과 선생님이랑 얘기를 했는데, 뼈 수술하는 거는 괜찮은데 이게 연조직을 다룰 때는 진짜 골치 아프다고 해요. 왜냐하면 뼈는 단단한 거니까 원하는 모양대로 깎고 박고 이게 되는데, 연골이나 이런 근육은 너무 부드러운 조직이니까 딱딱딱딱 끼워 맞추기가 쉽지 않으니까 그런 부분이 좀 어렵다고 하는데, 비중격 교정술이 그렇습니다. 비중격 교정술은 연골을 다루는 거기 때문에 또 휘어져 있는 거를 최대한 그대로 쓰면서 펴놔야 되기 때문에 간단한 수술은 아닙니다. 제가 보기에 비중격 교정술에서도 난이도가 있는 분들이 있고, 이런 경우에는 정확히 수술을 받지 않으면 코막힘이 계속 남을 수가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이제 비중격 교정술 후에 문제가 있다거나 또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편하게 질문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